할렐루야. 오늘 수요기도회에 참여한 여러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의 기도의 제목을 깨달아 함께 뜨겁게 기도하며 기도 응답의 축복을 경험하는 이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아, 이 본문으로 하나님의 복을 깨달은 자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옛날 개역 성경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이런 표현을 썼죠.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평가 또 이런 칭찬을 하나님께 받은 사람은 오로지 다윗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가장 하나님의 마음에 맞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죠. 그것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때문인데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그의 키나 생김새나 직업이나 학벌이나 이런 어떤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중심을 보니까 그 중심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가 왕이라서 혹은 그가 뛰어난 전쟁 영웅이라서 복을 주신 것이 아니고요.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마음이 극대화되자 하나님을 위해 내가 성전을 짓고 싶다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이 성전 짓는 것 허락하진 않으셨지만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복을 주셨죠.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내 몸에서 날 씨를 네 뒤에 세워서 그를 통하여 내 집을 건축할 것이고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해 주겠다. 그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몸에서 날 씨는 곧 그를 뒤어 이어서 나라를 다스릴 솔로몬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만 축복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아들 솔로몬을 축복해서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견고하게 해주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건 단지 솔로몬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조금 더 멀리 생각하면 내 몸에서 날 내 씨라고 하면 곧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예수님이 성전이시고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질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을 축복으로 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니 하나님께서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의 후대를 모두 축복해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신앙으로 나와 내 집이 모두 복을 받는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처럼 놀라운 축복의 약속을 받은 이후 다윗은 감격에 겨워 너무나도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복을 깨닫고 난 다음에 드리는 기도는 이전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복을 깨달은 다음 이 다윗처럼 우리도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 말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복을 깨달은 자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서 우리 성도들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며 감격으로 뜨겁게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의 기도, 복을 깨달은 자의 기도는 어떻게 다를까? 첫째, 다윗은요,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이심을 인정하며 기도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이십이 절 말씀만 보시면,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온 땅에 위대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왜 이 고백을 하느냐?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니 이스라엘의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민족의 복으로 작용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복의 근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역사 속에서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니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으신 순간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우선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승리하여 출애굽하여 구원의 복을 주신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저 광야를 지날 때에 주변 나라들을 벌벌 떨게 하셔서 하나님의 명성을 드높이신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의 신들 앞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신 것을 나타내시는 분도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가나안에서 정복전쟁으로 가나안 신들 앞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타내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처럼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노릇 하던 이 백성들, 뭐가 그리 이쁘다고 그렇게 특별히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워서 이제 다윗이 왕이 되어 다스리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셨으니, 아무리 주변 나라들을 둘러봐도 이처럼 하나님께 복을 받은 민족은 어디에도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모든 것이 다 이 민족 가운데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만이 이 민족의 복의 근원이 있습니다. 주님을 인정하며 높여드리며 기도하는 것이죠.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렇게 깨어 복을 주시니 이 백성이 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를 돌아보아도 정말 매 순간 하나님이 은혜 베풀지 않은 순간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나라의 역사를 돌아보면 알 수 있어요. 구한말 우리나라는요, 오랫동안 이 나라를 지탱해왔던 정신적 지주였던 유교나 불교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더 이상 제 역할을 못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호열자, 즉 콜레라 전염병이 유행하자 그렇게 예의범절을 중시하던 유교 사상에 쩔어있던 그 사람들조차도 병들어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부모님의 시신을 수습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냥 막 갖다 버리는 거예요. 아무도 손대려 하지 않을 때 나서서 그 시신을 수습하고 장례를 치러준 건 누구셨, 누구였느냐? 선교사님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들고 온 선교사님들이 그 일들을 한 것이죠. 구한말 불교는 더 이상 불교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미신적이고 무속과도 같은 정말 변질된 불교였습니다. 백성들의 두려움과 공포를 이용해 그저 장사만 하고 있었어요. 불교도 불교도 신뢰를 잃고 무너져버리고 이 백성이 그 어디에도 의지할 곳을 잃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선교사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습니다. 선교사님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아낌없이 바쳐서 전염병 환자들을 돌보고 가족들도 버린 부모님의 시신 정성껏 장례 치러주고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는 백성들을 진심으로 위로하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감싸 줄 수 있었던 것, 그건 모두가 다 하나님이 이 민족에게 베푸신 은혜였던 것이죠. 일제강점기에 독립만세를 외치고 싶어도 전국적인 단위의 조직이 다 무너져 있었습니다. 독립운동을 일으킬 만한 마땅한 조직이 없던 그때에 유일하게 전국 조직을 가지고 있던 교회들이 독립투사가 되게 하셔서 전국 모든 교회가 중심이 되어 삼일 만세운동 펼치게 하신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나라가 독립, 일제로부터 독립한 것은 독립군의 해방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외교적인 성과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육이오 이후 가장 가난하던 나라에서 세계 무역 십이위 경제대국으로 성장시켜 주신 것, 군부 독재의 군화발 아래 짓밟히던 이 나라의 민주화의 꽃을 피우게 하신 것, 모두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모든 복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에게서부터 왔습니다. 오늘날 다들 경제가 힘들고 안보는 위태롭고 정치는 점점 점점 후퇴하고 있다 이야기하며 걱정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나라의 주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민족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도요, 지리적으로 보면 강대국들 틈에 끼어서 남쪽에 애굽이 있고 북쪽에는 끊임없이 아수르, 바벨론, 또 북쪽, 북서쪽에는 또 이제 마게도냐나 이런 로마 같은 나라들이 끊임없이 얼마나 공격을 해왔는지 모릅니다. 수많은 역사 속에서 침략과 고통을 받으면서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꿋꿋이 신앙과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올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아래로 혹은 위로 강대국이잖아요, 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침략과 고통을 받은 정말 자그마한, 정말 바람 앞에 촛불 같은 그런 연약한 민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통 속에서, 이 위기 속에서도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올 수 있었던 것, 우상을 숭배하던 나라에서 이제 세계적으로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파송하는 나라로 세워주신 것, 누가 하셨습니까? 이 나라에 복을 주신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임재하시고 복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이 세상 어느 나라가 주의 백성 대한민국과 같으리까 고백하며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나라의 복의 근원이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숱한 역사의 도발 속에서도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고 복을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기도에 깨어있기만 하다면 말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복 주셨듯 앞으로도 하나님 이 나라의 주인 되셔서 이 나라를 주님의 은혜로 이끌어 달라라고 함께 간절히 기도하는 다윗과 같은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도 유일한 복의 근원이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정 안에 또 여러분의 인생 안에 숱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고 지금도 어려움 속에 너무나도 힘든 정말 시절을 보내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복의 근원이심을 확신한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의지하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복을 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복의 근원으로 인정하며 믿고 기도할 때 올 한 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복을 받고 이 나라가 복을 받는 놀라운 한 해가 되게 해 주실 줄 믿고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다윗의 기도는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기도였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도대체 내가 누구며 내 집이 무엇이기에 여기까지 이렇게 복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신 것이란 말입니까? 다윗은 베들레헴 시골의 이새의 집 막내 아들로 그저 들에서 양이나 치던 그런 어, 목자가 아니었습니까? 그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하고 신앙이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실수 투성이에 죄 많은 그저 남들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인정해 주시고 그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게 하시고 오늘날 모든 믿는 자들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믿음의 영웅으로 세워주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다윗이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겸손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 왕이 실패한 이유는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반면에 다윗 왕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겸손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이 힘들 때는 겸손하다가도 권력을 잡고 힘을 가지면 교만해지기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권력의 정점에서 하나님의 성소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높이고 하나님을 복의 근원으로 존귀히 여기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온 우주에 먼지같이 떠있는 작은 행성 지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구보다 태양에 조금 더 가까이 있는 금성은요, 대기, 그 금성의 대기 전체가 온실가스로 가득 차서 평균 온도가 사백오십 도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구보다 태양에서 조금 더 멀리 있는 화성은 평균 온도가 마이너스 백사십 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구가 만약에 지금보다 태양에 조금 더 가까웠으면 아마 우리는 뜨거워 죽었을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보다 지구가 태양에 조금만 더 멀어지면 우리는 추워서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별은 놀랍게도 너무나도 정밀하게 조금의 오차도 없이 생명이 살기에 적당한 위치에서 자전과 공전을 하게 하시고 대기의 온실가스를 적정하게 하시고 중력과 우리가 알 수 없는 수많은 우주의 법칙들이 이토록 푸른 생명이 숨쉬며 살 수 있는 조건을 갖출 수 있게 해주신 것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특별해서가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런데 지구별의 인간들은 어떻습니까? 마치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라도 되는 것처럼 온 우주에 자기들밖에 없는 것처럼 지구별을 이렇게 망쳐놓고 이 별이 병들고 쓰레기로 가득 차면 그저 다른 별로 이주해서 거기서 또 살면 돼, 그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우주선을 날려보내지 않습니까? 이 얼마나 황당하고 교만한 일입니까?
인간만이 우월하다 여기며 다른 종들은 죽든 말든 멸종하든 말든 아무 생각 없이 마구 쓰레기를 버려대는 거죠. 해양 생물들이 어민들이 버린 그물에 온몸이 묶여서 생존의 위기를 겪으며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는 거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전혀 검증되지도 않은 핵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해서 바다가 오염되든 말든 바다 생물이 죽든 말든 지금 당장 돈만 아끼면 되는 거예요. 인간이 중심이고 인간이 배부르고 인간이 탐욕을 채울 수만 있다면 다른 생물들은 안중에도 없는 것이죠. 미래 세대의 삶에는 더더욱 관심도 없어요. 여기에 인간의 크나큰 교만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다윗처럼 겸손해야 합니다. 인간이 이만큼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우리가 능력이 출중해서가 아닙니다. 인간이 똑똑해서도 아닙니다. 호모사피엔스라고요. 그 지혜로 인간이 얼마나 이 지구를 망쳐놓았는지 보십시오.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 땅의 모든 생명을 복 주시기 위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면 그 받은 복대로 우리는 그 복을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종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종이 마치 지구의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고 있으니 얼마나 교만한지요. 이 교만한 인류는 결국 멸종할 수밖에 없는 당연한 수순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각자의 삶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누리는 직장생활, 가정생활, 기타 여러 가지 눈을 뜨며 살며 생활하는 모든 것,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다윗은 결코 그걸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해 보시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오히려 도대체 내가 뭐라고, 우리 가문이 뭐 그리 대단한 가문이라고 아무것도 아닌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복을 주셔서 이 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까? 고백했던 다윗처럼 오늘 우리도 겸손한 믿음으로 당연한 듯 보이는 모든 것이 실상은 다 공짜가 하나도 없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에 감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 인간의 교만이 망친 이 지구별을 살리기 위해 겸손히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창조질서 회복을 위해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복을 받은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니 역시 위대하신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이셨습니다라고. 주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역사를 돌아보니 역시 하나님이 이 나라의 주인이고 복의 근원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민족이 하나님이 복의 근원임을 깨닫고 더욱 하나님을 잘 섬겨 복받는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복받는 가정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겸손한 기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만은 사울 왕을 패망에 이르게 했지만 겸손은 다윗을 존귀하게 여기게 하는 지름길이 되었습니다. 주여, 오늘날 인간은 얼마나 교만하여 이렇게 지구별을 병들게 하였는지요. 이제 겸손히 모든 탐욕을 버리게 하시고 인간 중심주의를 버리고 신본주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주님의 청지기로서 창조 질서 회복을 위해 헌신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